이제 우리 삼위 하나님 신론에 대한 이단의 주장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위 하나님에 관한 오용 2번입니다. <clears throat> 페이지 24페이지 성경 구절 보겠습니다. 창세기 1장 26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자, 여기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라고 하면서 우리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이것은 삼위일체에 대한 대단히 정확하고 중요한 이제 그 근거이죠. 하나님은 고독한 홀로 계시는 조물주가 아니라요, 함께 의논하고 함께 실행하는 교제하시는 하나님이시고요. 성부, 성자, 성령께서 함께 하신다. 이런 중요한 구절인데요. 이단, 이 하나님의 교회 그 길자교에서는 뭐라고 가르치냐고 하면, 여기 봐라, 하나님이 우리를 인간을 만들 때 자기의 형상대로 만들었다. 그러면 인간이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는 거 보아서 하나님도 남자 하나님이 있고 여자 하나님이 있다는 말 아니냐, 이런 식으로 가르칩니다. 이런 황당한 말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여자 하나님을 가르치는 자신들이 온전한 이 진리를 가지고 있는 것이고, 여자 하나님을 가르치지 않는 기독교는 이 잘못된 것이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우리의 형상이 남자 여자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성경에는 성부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은 영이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남자도 아니고 여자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어떤 때는 어머니로서 비유되기도 하죠. 그러니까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느냐, 나는 너를 잊지, 혹시 그들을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어머니로서의 그 사랑의 이미지로도 나타나는가 하며 또 아버지로서의 모습으로도 많이 나타나죠. 여러분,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남자도 여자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것을 무슨 여자 하나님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사용하고 있는데요. 사실은 이 그 안상홍이 첫 부인이 있고 두 번째 부인이 장길자인데요. 첫 부인이 안상홍 사후를 대비해서 여자 하나님 교리를 먼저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안상홍한테 완전히 그냥 식급하고 쫓겨났습니다. 그런데 둘째 부인인 장길자가 안상홍 죽고 나서 그 첫째 부인이 시도했던 그 교리를 차용해가지고 여자 하나님 교리를 이렇게 그 이제 보편화시킨 것이거든요. 이게 전혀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바가 아닙니다. 또 좀 볼까요? 여전히 길자교에서 주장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갈라디아서 4장 26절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의 어머니라. 갈라디아서 4장 31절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계시록 22장 17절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여기 보니까 이 우리 어머니는 자유자다. 그리고 여종의 자녀가 있고 자유하는 여자의, 그러니까 어머니의 자녀가 있다. 그리고 성령과 신부가 함께 말씀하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여기 어머니, 신부, 자유하는 이런 존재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여서 이걸 가지고요, 이 장길자교 하나님의 교회라는 여기서는요, 이 여자 하나님을 믿는 자기들만이 바로 자유한 우리 어머니를 모신 새 예루살렘이고, 그래서 여기에 속한 자만이 여종의 자녀가 아니라 자유를 얻을 수 있고 여기에 속한 자만이 생명수를 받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여기 예루살렘을 어머니라고 표현한 것, 그것도 성령과 신부라고 이야기한 것, 자유가 있는 여자, 이것은 전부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일관되게 성경에서 교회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된 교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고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된 교회를 이야기하는 것이지 장길자 그 이단을 이야기하는 내용이 전혀 아니라는 것입니다. 네, 자 이제 이 두 가지가 이 삼위 하나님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특별히 이 길자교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제 여자 하나님, 그리고 그 여자 하나님을 따르는 교회만이 이렇게 자유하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에 대한 논박이었습니다.